이번 계정 들어왔고요. 오늘 저한테 맡겨주신 게 이겁니다. 오늘 저한테 이제 맡겨주신 게 이거였고, 진화를 해버리면 만약 붙잖아? 그 올 칠진 아니에요? 맞네 맞네. 공격 미드진까지 다 칠진이잖아요. 이거 바로 그럼 가보자 여러분. 우선 진복권이 또 있기 때문에 재물을 우리 지단행님 이제 프랑스인이시기 때문에 같은 이제 프랑스인 중에 혹시 이걸로 재물해도 될까요 형님? 여기 딱 좋은 재물 친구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 오십 퍼센트로 두 번 터질 것 같거든요? 두 번 딱 터트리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덧. 자, 역시 지단. 이렇게 해서 지단을 칠 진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일부러 붙였고, 우선 일부러 붙이는 중이고요. 나이스! 여러분 이거 터졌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 확률적으로 제가 벌써 재물 개꿀. 거기다가 클라이 하나만 더 넣어가지고. 자, 저는 푸딩이에요. 핸드릭스 에디트님, 아이, 구독 감사하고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터뜨릴게요. 하지만 붙죠. 어! 좋은데? 잠시만. 아, 한 번 더 터뜨리고 싶은데 여러분? 지금 여기서 바로 가는 거는 너무 뻔한 흐름 아니에요 여러분? 오히려 한 번 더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지금 넥슨이 날 시험하고 있어. 이 새끼 어디까지 하나 볼까? 자, 우선 붙었는데 오히려 붙붙으로 가야 될지 아니면은 또 이제 그냥 다시 터뜨려야 될지, 어, 이 넥슨의 두뇌를 제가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지금 살짝 좀 기운이 이게 좋아요가 살짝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거의 여기 이게 거의 한 육진 확률이거든요. 자, 터뜨리고 터뜨리고 갑니다. 이러고 갑니다. 끝까지 보고, 자, 오늘도 끝까지 다 봐. 끝까지 다 봐. 아, 씨발! 개새끼들아! 넥슨 씨발! 이러면서 딱 나가서 이제 회원 탈퇴, 피파 모바일 탈퇴 하는 척, 미련 남은 척, 미련 남은 척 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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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아, 진짜 해야겠다. 거의 마음 갈 때 같은 척. 넥슨이, 어, 이 씨발, 이 새끼 잡아야 되는데? 아, 역시나. 그럼 또 하겠지. 에이, 안 붙여주길 잘했다. 어, 씨발, 이 새끼 진짜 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쯤에 들어가가지고 바로 들어가서 지단 눌러서 진화 딱 탕탕탕 하고 딱, 딱 뺐다가 샌드위치 맞춘 후에 진복권 딱 키고 누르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칠진이 붙습니다. 하나, 둘, 셋, 짭! 아! 와! 야, 야, 붙었어! 어이, 뭐야? 어이, 어, 진짜 붙었는데? 아니, 잠시만요. 이조예요, 여러분, 이거. 와, 뭐야? 어, <laughs> 씨. 와, 진짜 개부럽다, 진짜. 레전드인데? 아니, 에바야. 미쳤다, 진짜. 야, 이거 지금 삼십구 특근에 팔 강인데도 불구하고 스탯이 말이 안 돼. 와, 가속 삼백 찍었다. 여러분 그거 아시지? 이백구십구랑 삼백이랑 뭔가 다른 느낌 아시죠, 여러분? 피파 온라인에서도 백삼십이랑 백이십구랑 다르고 백사십이랑 백삼십구랑 다르잖아 또. 칠진 최초는 아니야. 근데 이제 유튜브 진화했을 땐 최초지 않을까? 자, 우선은 그러면 이제 미드필더 공격진 다 이제 칠진이죠. 감사합니다, 형님. 또 이렇게 큰 금액을 또, 아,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큰 돈을 또 주시면은 제가 이제 엉덩이를 보여드릴 수밖에 없잖아. 제가 엉덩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구 입으로 낸 거예요, 여러분. 광고 아닙니다. 입으로 낸 거고. 여러분, 입으로 낸 거야. 이런 거야. 아, 무슨 또, 또 오해를 하셔가지고 또 이제 무슨 의학 내눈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해볼 계정은 꽁병지 팔진 도전이랑 이제 병지행님을 팔진 도전을 해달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그냥 넣어서 해달라고 하시네요, 여러분. 자, 우선은 제물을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어, 여러분. 이게 끝이야. 이걸로라도 제물을 해야 돼. 저기요? 제물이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 설마 이것도 터지면. 아이 아이. 아, 근데 이게 제물이 이게 끝이라서 여러분, 이거 살짝 하다가 가야 되겠는데? 삘이다 싶을 때 바로 가야 되겠는데, 여러분? 아, 어? 오히려 여러분 지금 이럴 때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니야, 오, 사까지 펑펑 하고 나서 칠진 가자. 펑 하고 펑 하고 한 번 더 터뜨리고 가자, 마지막으로. 아! 이러면 나 할 거 없는데. 아, 안 되는데. 이렇게 한번 마지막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걸로 마지막 딱 하고 팔진 도전 가겠습니다. 재물 마지막 걸로 완벽하게. 아, 완벽하진 않아. 솔직히 재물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좀 더 하고 싶은데, 아, 이거 끝까지 보고 나. 어! 오, 깜짝이야. 오, 홀리 몰리. 와, 감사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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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아, 오늘 너무 많이 주시네요. 아, 형님, 아, 감사합니다. 우리 지단 칠진을 방금 붙이고 왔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조짜리를 여기서 그러면 이조까지는 아니지만 천오백구십억이지만 팔리지 않는 거래 제한 선수지만 진복권 우선 없으십니다. 우선 칠 퍼센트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 김병지 형님, 가슴에 손을 올리고 계신 우리 병지 형님 과연 팔진 될지 칠 퍼센트 확률로 갑니다. 하나, 둘, 과연? 이게 확실히 여러분 그 사실 좀 이게 좀 힘들잖아. 이게 이게 바, 바로 죄송합니다, 계주분. 계주분 죄송합니다. 이게 여러분 폭죽 스케줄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이제 붙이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이게 또 이제 붙이기가 쉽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팔진 어렵잖아요. 자, 우선 여러분 제 계정에 들어왔는데 왜 들어왔냐면 지금 은근히 조금 붙더라고요, 여러 개가 여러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육진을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 사실 좀 있어가지고 살리바 친구를 혹시 한번 육진을 한번 눌러보면 좋지 않을까. 또 시작됐다라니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 붙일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바로 붙여버리는 모습 야무지게 보여줄 테니까 보고 가라고. 자, 패터슨 그냥 두 개만 만들면 되니까. 터슨이 형 어디 가셨어요? 터슨이 형 탔어요. 오짐 죄송하고요. 자, 나이스. 이런 벌써 끝 아니야? 아, 너무 남네. 자, 여기까지도 이제 쉽게 만들 이런 애교까지 보여드리면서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애교까지 보여주는 어, 자, 자, 잠시만요. 자, 이걸로 자, 어, 잠시만요. 자, 좋아요. 여기서 이거 붙이고 나이스. 진복권 쓸게요. 조금 많으니까. 끝났다 여러분. 살리바 한 오 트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지금 이제 거의 한 육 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오늘은 과연 붙을 수 있을지. 잠시만요. 안 돼요 돌아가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게 터지는 모습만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아 이원상은 뭐만 하면 터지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왜냐면은 그러다가 진짜 큰 코 다치시는 거예요. 자 하지만 잠시만요. 제물을 좀 할 게 있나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혹시 오진 없나요? 제가 그거 사가지고 제물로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육진 이트 딱 터트린 다음에 바로 살리바 갈게요. 첫 번째 그냥 터트리고 갈게요. 그냥 뽕! 좋았다. 역시 우리 파리 생제르맹 우리 은단장님과 같이 하는 이강인 선수 좋아요. 너무나도 좋은 재물이 되지 않을까. 얍! 완벽하다 완벽하다. 아. 자 티엠아, 나 육진 붙으면 너도 누른다고? 오늘은 진심으로 붙이는 날입니다 여러분. 기운이 불길하다고? 아니 무슨 소리야. 저 얼마 전에 벨링엄 육진도 붙이는 남자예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배 아프십시오 여러분. 배 아프세요. 아우 씨, 겁나게 터지네 이거 진짜. 아우 이게 진복권도 없는데 이거 진짜. 아 나이스. 아 맨날 터지네 나는 그냥 진짜로. 아씨 개빡치네. 개빡치니까 지단 하한에 걸겠습니다. 안되겠다. 하한에 걸었으니까 한 이 정도로 기다리면 한 두 달 후엔 사지지 않을까요? 원터치 살리바 말리니 원투에 붙였다고요? 조용히 하세요.